안녕하십니까. 일간 경북신문 주간 브리핑 시간입니다. 일월 두 번째 주 시간입니다. 일월 십일 월요일 저희 일면의 주요 기사는 어, 보면은 우리 하늘을 걷는 뷰 맛집 스페이스 워크란 기사가 좀 눈에 띄는데요. 어, 포항 환호공원에 설치된 요 국내 최초 최대 체험형 조형물 스페이스 워크가 개장 이후 지난해 십일월 한 중순 십구일 날, 십일월 십구일 날 개장했으니까 한 두 달도 안 돼서 십일만 명이 다녀갔다고 합니다. 어, 지역의 명소로 부상하고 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일월 십일일 화요일에는, 어, 경북도청 신도시의 케이티 클라우드 센터, 데이터 센터, 어, 설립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경상북도와 케이티 등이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일월 십일 수요일에는 팔천이백 명 고용 유발이 기대되는 구미형 일자리 LG BCM 공장 착공식이 열렸다는 기사가 눈에 띄는 큰 기사입니다. 일월 십삼일 목요일에는, 어, 포항시 학산 민간공원 이주대책 실시한다는 기사입니다. 현재 이제 포항시가 이제 민간공원 특례 사업을 현재 세 공원에 대해서 지금 추진 중인데, 어, 현재 구양학공원이었던 상생공원, 그 다음에 환호공원, 그 다음에 기사에 나와 있는 학산공원, 이렇게 세 곳인데, 그 중에 이제 학산공원에 대해서 이주 대책을 실시한다, 이런, 음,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재 공원에 살고 있는 부분, 거주자분들에 대해서 공원에서 이제 공원 사업이 이루어지니까 결국 거주지가 없어지게 되고, 그래서, 어, 어떤 이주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을 추가적으로 마련한다는 내용입니다. 기존에 이제 상생이나 환호 같은 경우에는 아마 현재 실제로 사신 분들은 공원당 그렇게 한 두세 가구가 채 안 되는 걸로 나온 반면, 학산공원 같은 경우는 한 육십 세대가 좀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시가 이제 추가적으로, 어, 실질적인, 어, 이주 대책을 실시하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 가지 뭐 계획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핵심적인 내용은, 음, 이 공원 사업을 통해서 새롭게 이루어진 아파트에, 어, 특별, 어, 입주할 수 있는, 음, 그런 권리를 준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이주 보상금 이제 별도로 또 주고, 어, 그런데 이제 주민들이 약간 불만을 갖는 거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익산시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음, 입주할 수 있는 입주권도 주고 그 가격을 한 삼십 퍼센트 할인해 주는 걸로 지금 돼 있습니다. 포항시는 그 가격 할인은 없고 대신 아마 이주 보상금을 주는 걸로 지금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아파트 요새 예를 들어서 뭐 삼십 평형 이하에서 뭐 가격을 예를 들어서 뭐 삼억 정도로 예상을 한다면 익산시 같은 경우는 가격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면 한 구천만 원 정도가량이 되지 않습니까? 반면에 포항시는 가격 할인을 안 해주고 대신 이제 이주 보상금을 아마 주는데, 그 같은 경우에는 기존 건물가액의 한 삼십 퍼센트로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현재 했을 경우에 뭐 기존 건물들이 공원 내에 있던 건물들이 아주 뭐 노후돼 있기 때문에 현재 아마 어, 감정가액으로 했을 경우에 한 천에서 한 천오백만 원 정도에 불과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본다면은 익산시와 포항시의 어떤 대책은 조금 차이가 있다. 그래서 이제 주민들이 좀 아직 좀 불만이 좀 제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학산공원 같은 경우에는, 어, 주민들 주장에 따르면은, 어, 다른, 어, 상생이나 환호보다는 감정가액이 크게 상대적으로 또 낮은 상황이다. 이런 상황에서 다행히 뭐 포항시가 이주 대책을 추가적으로 마련하긴 했지만 익산시하고 비교했을 때는 또 이런 차이가 좀 큰 것 같다. 좀 불만이 아직도 좀 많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일월 십사일 금요일에는, 어, 대구시 경상북도 민원서비스가 낙제점이다 하는 그런 기사입니다. 아, 지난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이죠. 민원서비스 공공기관에 대해서 민원서비스 수준을 중앙정부에서, 음, 다 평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기관별로 평가를 해봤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경상북도와 대구시, 대구광역시 같은 경우에는 가장 낮은 다섯 등급으로 지금 현재 다 평가를 했는데 가장 낮은 마등급에 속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음, 도내에는 이제 고령군, 또 울릉군, 그 다음에 대구 같은 경우는 남구하고 서구가 역시 가장 낮은 민원 서비스 수준이 가장 낮은 마등급에 평가됐습니다. 반면에, 어, 대구광역시 교육청 그리고 우리 영양군 같은 경우에는 최고 등급인 가등급에 평가됐습니다. 음, 참고적으로, 음, 경상북도 교육청 그리고 우리 포항시 같은 경우에는 중간인 다등급으로 이렇게 평가를 됐습니다.
우리 포항 시민들 또는 민원인들께서 공공기관을 종종 또는 많이들 이용하시는데 우리 공무원들께서 여러 가지 일도 바쁘고 힘든 건 알지만 우리 주민들 또는 어, 이렇게 민원인들에 대한 서비스는 좀 더 관심을 갖고 어, 우리 좀 향상되는 그런 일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 뭐 경상북도와 대구광역시의 뭐 민원 서비스 수준이 최하 등급인 마등급, 상당히 뭐 상, 실질적으로 이건 뭐 낙제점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런 수준에 있다는 건 사실 뭐 부끄러운 일이고 또 우리 대민 서비스 수준을 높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